마하트마 간디가 1948년 사망한 뒤 서양에서는 간디에 관한 다음과 같은 일화가 널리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한 언론인이 생전 간디에게 서양 문명에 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라는 질문을 남겼더니 간디가 괜찮은 아이디어라고 봅니다. 누군가 실행에 옮겨 봐야겠죠? 라고 대답했다는 것입니다. 이 농담은 수세기에 걸쳐 생긴 유럽, 그리고 서양의 권력과 권위, 그리고 위선을 풍자하는 농담으로 화제가 되었습니다. 간디가 실제로 이 농담을 했는지 혹은 다른 누군가가 한 말이 간디가 한 것으로 와전되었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그런데도 사람들이 이 농담의 주인공이 간디라고 믿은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간디는 인도에서 태어났지만 젊은 시절 영국에서 유학하면서 각 잡힌 양복을 입고 바이올린을 배웠으며 런던에서 법학을 공부했습니다. 즉 간디는 인도에서 태어나기는 했어도 말 그대로 서양식 교육과 통치 시스템의 산물과도 같은 인물이었던 셈입니다. 그러나 서양 엘리트로서의 교육을 받았다는 사실도 그가 학생 신분을 벗어나고 사회에 뛰어들었을 때 그를 유럽 중심주의와 인종차별로부터 지켜주지 못했습니다. 어느 날은 그가 제대로 된 돈을 지급하고 기차 1등칸의 자리를 예약했음에도 불구하고 막상 자리에 앉자 백인 남성으로부터 쫓겨났는데, 이는 백인 남성이 자신은 인도 사람과 함께 여행할 수 없다고 주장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자본주의의 핵심, 즉 제대로 된 돈을 지급하고 그 자리에 앉을 권리를 구매했다는 사실은 그 백인 남성에게 아무런 영향도 끼치지 못했습니다. 유니버시티 칼리지 런던에서 과학사와 철학사를 전공한 이후 같은 대학에서 연구원으로 일하고 있는 수바드라 다스가 쓴 세계를 움직인 10가지 프레임은 이와 같은 문제의식으로부터 시작합니다. 다스는 이 책을 통해서 서양으로부터 시작되었지만 지금은 서양을 넘어 근대사회의 핵심 가치로 자리 잡은 10가지 항목을 비판적으로 하지만 동시에 흥미롭게 다루고 있습니다. 다스는 근대사회의 각 분야에서의 10가지 핵심 가치를 일종의 프레임으로 보고 분석합니다. 예를 들어 누구의 말도 그대로 믿지 말라, 아는 것이 힘이다, 펜은 칼보다 강하다와 같이 각각 과학, 교육, 문자에서 현대사회를 사는 이라면 누구나 핵심 가치로 여길 만한 덕목들을 다루고 있는 것이죠. 이것 외에도 정의의 여신은 눈을 가리고 있다, 민중에게 권력을, 시간은 돈이다, 국가는 당신을 필요로 한다, 예술을 위한 예술, 죽음 앞에서는 모두가 평등하다, 우리는 한 배를 타고 있다와 같이 법, 민주주의, 시간, 국민, 예술, 죽음, 공동선 등 현대사회를 구성하는 핵심 가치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이라면 누구나 이러한 문구들을 보고 마땅히 그러해야 한다고 믿겠지만 동시에 현실에서 꼭 들어맞지 않는다는 사실도 잘 알고 있을 텐데요. 그러나 다스는 역사학자답게 단순히 이러한 문구가 지금의 현실에 들어맞지 않는다는 것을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문구들을 일종의 프레임으로 보고 이 프레임들이 어떻게 역사적으로 형성되어 왔는지를 비판적으로 서술하고 있습니다. 즉 이 프레임들이 사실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는지, 이런 내용을 우리에게 가르쳐준 이는 역사적으로 봤을 때 누구인지, 만약 거짓말이라면 이것이 우리에게 시사해주는 바는 무엇인지 등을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다스가 보기에 이러한 질문에서의 핵심은 앞서 언급된 10가지 프레임이 대부분의 경우 서양, 특히 유럽 제국의 야망과 권력이 확장되는 과정에서 자리 잡았다는 것입니다. 즉, 이 프레임을 받아들인다는 것 자체가 일명 문명화된 서양의 일부가 된다는 의미이며, 조금 더 자극적으로 말하자면 서양 문명이라는 브랜딩을 받아들인다는 것을 뜻합니다. 이런 문제의식 하에 다스는 서양 문명이라는 브랜딩이 자리 잡는 과정에서 일어난 모순과 위선, 그리고 거짓을 역사학자의 시선으로 서술합니다. 예컨대 위에 언급된 10가지 프레임 중 얼핏 봤을 때 권력과는 가장 무관해 보이는 시간은 돈이다는 어떨까요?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시간이 곧 돈이자 상품이라는 말이 일종의 상식처럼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시간을 쓰고 낭비하고 아끼고 잃고 여분의 시간을 남겨둔다는 일상적 표현에서도 이런 인식을 잘 엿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막상 역사적으로 살펴보면 시간을 이와 같이 쥐락펴락할 수 있는 대상이라고 여기게 된 것은 비교적 최근의 사고방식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산업혁명이 결정적인 영향을 끼쳤습니다. 산업혁명과 함께 공장 시스템이 자리 잡으면서 바뀐 것은 단순히 경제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산업화 이전에는 사람들이 노동과 여가를 비교적 융통성 있게 관리할 수 있었는데, 일은 계절에 따라 큰 단위로 나뉘어서 이루어졌으며 그날 그날의 날씨나 수확물에 따라 다르게 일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심지어 지금과 다르게 밤에 두 번 나누어 잠을 자고 그 사이에는 깨어있는 경우도 흔했습니다. 그러나 공장을 바탕으로 돌아가는 제조업 시스템이 자리를 잡아감에 따라 24시간 동안 최대한의 생산력을 유지해야 한다는 생각이 점점 확고해졌습니다. 테일러주의 혹은 포드주의라는 이름으로 역사에 남게 된 프레드릭 테일러는 이러한 생각을 극단으로 발전시킨 인물이었습니다. 공장에서 노동자들이 일과를 보내는 모습을 주의 깊게 지켜본 그는 노동자들이 업무를 이루는 개별적인 요소를 완수하는 데 들이는 시간을 집요하게 측정했습니다. 이를 통해 불필요한 움직임을 없애고 제일 효율적으로 결과물을 산출할 수 있도록 업무를 배치했는데, 이를 통해 테일러는 과학적 경영의 아버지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성과 덕분에 경영학에서 큰 영향을 끼친 피터 드러커는 테일러의 책을 가리켜 미국 헌법에 지대한 영향을 끼친 연방주의자 논집에 필적할 만한 책이라는 극찬을 남기기까지 했습니다. 문제는 테일러의 방법에 따라 효율성과 생산성은 높아졌지만 사람들은 만신창이가 되도록 혹사를 당했다는 것이었습니다. 한 노동자는 테일러를 만난 자리에서 당신은 그걸 과학적 경영이라고 할지 모르지만 나는 그걸 과학적 몰아가기라고 부릅니다 라고 말하며 그를 비판했지만 시대의 흐름을 거스를 수는 없었습니다. 시간을 곧 돈이자 일종의 상품으로 바라보는 이와 같은 신념은 산업혁명 이후 유럽 제국들이 팽창해 나가면서 다른 대륙의 시간 체계와 충돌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 가지 예가 있지만 다스는 오스트레일리아 대륙의 사례를 통해 이를 흥미진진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유럽인들이 도착하기 전 오스트레일리아에 살고 있던 원주민들에게 시간은 재화와는 거리가 먼 것이었습니다. 유럽인들이 시간을 측정할 수 있는 대상으로 보고 주어진 시간 안에 최대한의 생산을 이끌어내고자 했다면 오스트레일리아인들은 오히려 시간을 통해 사물이 변하지 않도록 막는다는 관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각각의 가족과 씨족에게 특정한 동물과 식물을 토템으로 부여하고 자신의 토템을 보살필 책임을 줬습니다. 이러한 체계 안에서 오스트레일리아 대륙 전체와 태즈메이니아 섬, 그리고 토레스 해협이 하나의 총체로 연결되며 원주민들은 수많은 나무 중 어떠한 나무가 불이 잘 붙고 안 붙는지를 이해하여 불을 관리했습니다. 이를 통해 어떤 땅에 어떤 종류의 풀과 덩굴을 퍼뜨려야 하는지, 그렇게 하면 어떤 동물을 유인하고 사냥할 수 있는지 이해했습니다. 즉 먹잇감을 찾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먹잇감이 저절로 찾아오도록 만들면서 땅 자체는 그대로 유지될 수 있는 나름의 체계를 갖추고 있었던 것입니다. 유럽인들은 이를 처음 접하고 꿈이나 꾸고 있다는 의미에서 Dreaming 방식이라고 불렀지만 사실 이런 모멸적인 이름과는 다르게 Dreaming은 아주 현실적으로 땅을 관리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원주민들은 구술을 통해 이 복잡한 지식을 수집하고 다음 세대로 전달했지만 서양인들은 문자로 남지 않은 의사소통은 원시적이라며 이들의 지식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새로 정착한 백인들이 원주민들의 지식을 무시하고 자기들 마음대로 농업활동을 하면서 심각한 산불이 빈번하게 발생했습니다. 심지어 오리너구리가 알을 낳는다는 간단한 지식조차 원주민들이 계속 설명했는데도 불구하고 서양 과학자들이 받아들이지 않아 새로 밝히는데 85년이라는 세월이 걸렸습니다. 서양인들은 자신들과는 다른 시간체계를 갖추고 있는 원주민들을 동등한 인간으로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특히 원주민과 백인 사이에서 나온 아이들을 어떻게 바라볼지는 지금은 사이비 학문으로 판별난 우생학에서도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이 아이들을 원주민의 손에서 자라나게 하면 인종적 퇴보가 일어날 것이라는 우려는 결국 아이들을 가족한테서 떼어내고 고립된 학교와 캠프에서 기르는 비극적인 결과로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유럽인들이 기존의 원주민들을 얼마나 자신과는 다른 열등한 종류의 생명으로 여겼는지는 최초의 원주민들이 무려 1984년이 되어서야 온전한 시민권을 얻었다는 것에서 부정할 수 없이 드러납니다. 이전까지 많은 백인들은 원주민을 지역의 식물상과 동물상의 일종으로 분류해야 한다는 생각을 거리낌 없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지역에서 가장 존경받던 토착민 학자 마샤 랭턴이 우리는 동물처럼 취급받았습니다 라고 말한 것은 유럽인들의 이러한 태도를 잘 보여줍니다. 수바드라 다스의 세계를 움직인 10가지 프레임은 이와 같이 서양 문명의 팽창 과정에서 서양의 핵심 신념으로 자리 잡았지만 동시에 서양의 위선과 모순을 드러내는 프레임들을 과학사와 철학사를 전공한 역사학자의 시선으로 적확하면서도 재치있게 풀어내고 있습니다. 단순한 사실의 나열이나 사건의 반복을 넘어서서 역사가 어떤 과정을 거쳐 지금의 시대까지 이르렀는지를 조금 비판적으로 살펴보고자 하는 이라면 반드시 읽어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